두부를 먹고 암에 걸리고 치매 걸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우리가 자주 먹는 김치찌개나 된장찌개에도 두부는 빠짐없이 들어가는데 깜짝 놀라셨죠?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는 두부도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할 경우 건강을 망치게 되는데요. 오늘은 두부와 함께 먹으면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3가지와 함께 먹으면 보약보다 좋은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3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인 콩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동물성 단백질과는 다르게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없는데요. 그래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되고 칼슘 함유량이 높기 때문에 뼈 건강에도 정말 좋습니다. 특히 갱년기 여성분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골다공증 위험이 높은데요. 이때 두부 속 풍부한 칼슘이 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 B군, 레시틴 성분이 풍부해서 피로회복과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두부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건강을 망치기도 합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첫 번째, 시금치입니다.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버무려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건강하려고 먹었던 이 둘의 조합이 최악의 궁합입니다. 시금치에는 베타카로틴, 루테인, 제아잔틴 등 눈 건강에 좋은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시력 저하를 유발하는 황반변성과 백내장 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시금치에 함유된 엽록소와 엽산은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미국 임상영양 저널에 따르면 시금치를 매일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위암 발병률이 35%, 대장암과 유방암은 40%, 췌장암 발병률은 23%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금치가 두부와 함께 섭취하게 되면 문제가 되는데요. 시금치에는 옥산살이라는 성분이 있어 이 옥산살이 두부에 있는 칼슘과 결합하면 수산화칼슘이 생성됩니다. 이 수산화칼슘이 신장이나 요로에 침착되면 결석을 유발하게 되는데요. 이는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시금치를 섭취할 때는 칼슘이 많은 음식인 두부와 함께 섭취하는 것은 피해야 하며 두부와 시금치를 같이 드신다면 꼭 끓는 물에 데쳐서 드셔야 옥산살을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고요. 여기에 참기름이나 참깨를 함께 곁들여 드시면 아미노산의 일종인 리신이 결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첫 번째, 계란입니다. 계란은 영양가가 매우 높은 식품이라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계란에는 단백질, 비타민 A, D, E, 그리고 B12 등 다양한 영양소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단백질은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하고 있어 세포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비타민 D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A는 눈 건강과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렇게 좋은 달걀과 두부는 따로 먹어도 좋지만 함께 먹으면 더욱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데요. 두부의 식물성 단백질이 탈모를 유발하는 DHT 호르몬 생성을 억제해주고 동물성 단백질은 식물성 단백질에 없는 필수 아미노산을 채워주며 모발 생장과 재생을 도와줍니다. 또 두부와 달걀에 풍부한 비오틴이 모발의 주성분인 케라틴의 생성을 도와 가느다란 머리카락을 굵게 만들어주고 두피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요. 하지만 날달걀에는 비오틴의 흡수를 방해하는 아비딘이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건강을 위해서는 달걀을 꼭 익혀 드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일부에서는 콩과 달걀이 상극이라고 하는데요. 그럼 콩으로 만든 두부도 안 좋은 거 아니야? 하고 걱정되는 분들도 계시죠? 우리 몸에 단백질이 들어오게 되면 체내에서는 단백질이 잘 소화되고 흡수될 수 있도록 트립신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가 만들어지는데 콩에는 이런 트립신의 작용을 방해하는 억제제가 있다는 건데요. 그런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것이 이것은 생콩에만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콩을 생으로 드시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트립신은 열에 약한 특징이 있어서 콩에 열을 가하게 되면 자연스레 파괴되는데요. 따라서 끓이고 응고시켜서 만드는 두부는 물론 콩도 푹 익혔다면 달걀과 함께 드셔도 괜찮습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두 번째, 유부입니다. 마트에서 유부초밥 구매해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간편하고 맛있기 때문에 유부초밥을 드실 수 있지만 이는 몸에 정말 안 좋습니다. 유부는 두부를 얇게 펴서 튀긴 음식인데요. 튀기는 과정을 거치면서 유부는 많은 기름을 흡수하게 되고 이 고칼로리는 과체중과 비만을 일으키고 당뇨병, 심장병 등 다양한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는데요. 튀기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기름 중 일부는 트랜스 지방으로 변환되고요. 이 트랜스 지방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이게 되고 특히 심장병의 주요 원인인 동맥경화를 유발하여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를 일으킵니다. 그리고 유부초밥을 만들 때 사용하는 소스 배합초에는 설탕이나 액상과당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 액상과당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바로 흡수되지 않고 간에 저장되어 지방간을 유발해서 간 기능 저하를 일으키며 심할 경우 간경화나 간암을 유발합니다. 또 액상과당은 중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달달한 맛에 길들여져 자연식품의 맛을 느끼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고과당 식품은 우리의 식단에서 가능한 한 제외하시는 게 좋습니다. 따라서 유부초밥을 드실 때는 이러한 점들을 유의해서 섭취하시고 직접 만드는 경우 설탕이나 액상과당 대신 건강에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으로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암 발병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정말 탁월합니다. 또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며 콜레스테롤이 쌓여 혈관이 좁아지는 동맥경화를 막아 심장병이나 뇌졸중을 예방하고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비타민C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두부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이 두 음식의 건강 효과가 시너지를 발휘하여 더욱 강화되는데요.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근육과 뼈 건강에 도움을 주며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여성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두부와 토마토를 함께 섭취하면 라이코펜의 항산화 작용과 이소플라본의 여성 호르몬 균형 유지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고요. 이외에도 두부와 토마토는 각각 다른 영양소를 보충해주므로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도 도움이 됩니다. 요즘 따라 언제 이렇게 주름이 생겼는지 피부가 건조해지고 푸석한 분들 많으시죠? 피부 관리는 바르는 것도 좋지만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우리 몸속의 글루타치온과 콜라겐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하는데 남성보다 여성이 더욱 급속하게 줄어듭니다. 글루타치온과 콜라겐은 체내에서 스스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노화 방지나 피부 미용을 위해 반드시 먹어서 보충해줘야 하는데요. 문제는 시중에 중국산 저가 원료로 만든 싸구려 제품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아무거나 드시지 마시고 코오롱 제약 많이 들어보셨죠? 리버스 에이지 글루타치온 앤 콜라겐은 미국 FDA 등록된 제조사이니 믿고 드셔도 되고요. 간편하게 하루 딱 한 포로 50% 고순도 미국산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드시고 생기 있는 노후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망치는 최악의 궁합 세 번째, 갑상선이 약한 분입니다. 두부는 그야말로 완전 식품에 가까울 정도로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인데요. 하지만 갑상선이 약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두부의 원료인 콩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은 노화 방지, 면역력 강화, 항암작용, 피부 미용 등 다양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그 반면에 요오드 성분이 몸에서 빠져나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과 조절을 돕는 필수 무기질인데요. 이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 호르몬인 티록신의 생성이 억제되어 갑상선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하는데요. 이로 인해 몸이 쉽게 피로해지며 무기력해지고 체중이 증가하면서 우울증, 집중력 저하, 부종, 변비 등 다양한 증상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갑상선 기능이 약한 분들은 두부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피하셔야 하며 두부는 영양이 높은 식품이지만 모든 것이 그렇듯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부작용을 초래하므로 갑상선 기능이 약한 분들은 하루 한 모 정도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기적의 효능을 만드는 최고의 궁합 세 번째, 미역입니다. 미역에는 요오드, 칼륨, 마그네슘, 철분 등 무기질이 풍부하며 다양한 비타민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영양소들은 우리 몸의 정상적인 기능 유지와 건강한 피부, 머리카락, 손톱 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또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식이섬유와 저칼로리로 다이어트 활성화 성분인 부산물 질산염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고 그 외에도 피부 건강에 좋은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좋은 미역과 두부를 함께 섭취한다면 두 음식의 건강 효과가 시너지를 발휘하여 더욱 강화됩니다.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근육과 뼈 건강에 도움을 주며 이소플라본이 풍부하여 여성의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이 두부의 단백질은 미역의 영양소 흡수를 돕습니다. 따라서 두부와 미역을 함께 섭취하면 미역의 다양한 무기질과 두부의 단백질, 칼슘 등의 영양소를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건강에 최고의 궁합인데요. 이런 조합은 특히 뼈 건강에 좋으며 두부의 이소플라본과 미역의 미네랄이 함께 작용하여 여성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부와 미역을 함께 섭취하는 방법으로는 두부 미역국이 대표적인데 이 외에도 두부와 미역을 이용한 샐러드, 볶음 등 다양한 요리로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부를 냉동 보관해서 드시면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 냉동 보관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두부를 얼리면 단백질 함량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꽁꽁 얼어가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고 단백질이 응축되기 때문인데요. 100g 기준 단백질 함량이 6배가량 증가합니다. 두부의 부피가 줄어들면서 무게 대비 단백질 함량이 늘어나는 건데요. 내부에 있던 수분이 얼면서 표면에 구멍이 생겨 식감은 고기처럼 쫄깃해집니다. 다만 두부를 얼릴 때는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서 얼려야 하는데요. 손질하지 않고 통으로 얼려주어도 되지만 그럴 경우 수분도 잘 빠져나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도저도 아닌 식감이 됩니다. 두부를 얼리기 전에 키친타월로 표면의 수분을 제거해주고 지퍼백에 담아서 얼려주면 되는데요. 나중에 드실 때는 전자레인지에 3분 정도 돌려주거나 냉장실에서 해동시켜 드시면 되고, 수분이 많이 빠져나왔기 때문에 볶음은 물론이고 조림이나 찌개에 넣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두부도 섭취 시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바로 콩 두부에 들어있는 퓨린이라는 성분은 통풍이 있는 분들에게 좋지 않기 때문에 섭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좋은 두부도 고르실 때에는 확인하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유통기한과 함께 국내산 콩, 소포제, 유화제, 천연응고제의 사용 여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가급적 유통기한이 많이 남아있고 국내산 콩을 사용하여 만들었으며 소포제와 유화제 무첨가, 천연응고제를 사용한 두부를 고르는 것이 좋고요. 또한 두부의 상태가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면 표면이 부서져 있지 않는 것을 골라주세요. 특히 두부를 신선하고 안전하게 유통하기 위해 함께 담아놓은 충전수가 맑고 깨끗한지 확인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충전수의 색이 뿌옇거나 거품이 있고 살짝 흔들었을 때 물이 흐려지는 것은 신선하지 않은 것이니 피해주세요. 두부의 유통기한은 14일이지만 소비기한은 90일로 차이가 매우 큰 편이니 구매를 하실 때에는 최대한 유통기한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것을 고르는 것이 좋지만 구매 후 유통기한이 지났다고 해서 바로 폐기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만약 보관 중 두부 표면이 끈적거리고 시큼한 냄새가 날 때는 상한 것이니 참고해주세요. 최고의 궁합 오메가3입니다. 전 세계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1위와 2위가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인데요. 심혈관, 뇌혈관 질환 환자는 70%가 사전에 자신의 질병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3입니다. 그런데 시중에 워낙 많은 종류의 오메가3가 있다 보니 어떤 것을 먹어야 할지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좋은 제품을 고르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순도입니다. 오메가3에 들어있는 EPA는 만병의 근원인 염증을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DHA는 뇌신경을 구성하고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치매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같은 사이즈의 알약이라 해도 제품마다 함량이 천차만별입니다. 그래서 한 알에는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가 중요한데요. 함량이 부족한 건 4알 이상을 먹어야 하루 권장량이 채워집니다.
오메가3는 대부분 가장 싼 원료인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 같이 동물성, 식물성 기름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저렴한 원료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고등어 기름, 해조류, 콩기름에는 정작 혈행을 개선해주지 못하는 식물성 원료도 있기 때문에 구매 전 순도와 함량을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두 번째, 제조사입니다. 오메가3는 매일 꾸준히 섭취해야 하기 때문에 안전한 원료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중국산 저품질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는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따라서 원료의 제조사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불분명한 출처의 원료가 아닌 오메가3를 전문적으로 수출하는 글로벌 기업의 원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오랜 기간 건강기능식품을 만든 신뢰도 있는 제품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구상 가장 깨끗한 북해 노르웨이 그린란드 바다 하프 물개로 만든 오메가3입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모든 오메가3 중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물개기름은 고등어 기름이나 콩기름에 비해 월등한 오메가3를 가지고 있고 무려 10배 이상의 DPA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한 알에 오메가3는 물론 오메가6, 7, 9이 들어있고 물개기름에서만 얻을 수 있는 DPA 그리고 비타민 E, D까지 두 알이면 하루 권장량을 모두 채울 수 있는데요. 롯데 홈쇼핑에서도 소개했었던 프리미엄 영양제로 혈행 개선부터 혈중 지질 개선, 칼슘과 인흡수, 뼈 건강, 골다공증, 눈 건강, 뇌 건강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인증된 최고급 영양제입니다. 노르웨이에서 가장 큰 건강기능식품 제조사에서 만들어 35년 넘게 판매하고 있어 안심하고 드실 수 있고 이렇게 산패를 최소화하는 알루미늄 케이스에 담겨 있습니다. 노르웨이 현지 약국에서도 9만 원이 넘게 팔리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수입하고 들어올 땐 boosting 기법으로 함량은 높이면서 가격은 낮췄습니다. 많은 영양제 중 딱 하나만 챙긴다면 반드시 먹어야 하는 것이 바로 오메가3이니만큼 노년기 건강을 위해 꼭 챙겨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나이가 들면서 걱정되는 부분이 하나 있죠. 바로 치매인데요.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까지 정말 힘들게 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그래서 초기에 빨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치매 자가진단뿐만 아니라 자주 하시면 뇌 기능을 많이 사용하게 돼서 치매 예방에도 정말 좋은 스트루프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이 글씨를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글씨는 빨강이라고 쓰여 있지만 색깔은 초록색인데요. 여러분들은 글씨 빨강이 아니라 쓰여 있는 글씨의 색깔인 초록을 소리내서 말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먼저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 빨강, 파랑, 노랑, 보라, 초록. 이번에는 직접 해보실 차례인데요. 30초 동안 몇 개를 말할 수 있는지 한번 세어보세요. 자, 시작합니다. 몇 개 정도 맞추셨나요? 30초 안에 12개 이상 맞췄다면 뇌 기능에 이상이 없는 거고요. 8개 이하라면 뇌 활력도 인지 기능이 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소중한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는 만큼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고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